의사소통 2권 3과. 어떤 졸업 선물을 주면 좋아할까? 대화해봐요. 1.
이번 달에 우리 학교에 무슨 행사가 있지?
체험학습을 가.
어디로 가?
아직 몰라. 민속촌에 가고 싶다.
여러분, 이번 달에 민속촌으로 체험학습을 갈 거예요. 모두 함께 갑시다.
와, 좋아요.
봄이지만 좀 더울 거예요. 물과 모자를 준비하세요.
선생님, 체험학습은 몇 시에 끝나요? 끝난 후에 학원에 가야 돼요.
아마 3시쯤 끝날 거예요. 신청하기 전에 안내문을 잘 읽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추워요.
비가 와서 그래.
그런데 저는 선생님 말씀을 듣고 얼음물을 가져왔어요.
얼음물? <laughs> 와니야, 지금은 4월이야. 여름이 아니야.